네, 저희는 새정치민주연합 을지로위원회 어, 소속의 국회의원들입니다. 저는 위원장을 맡고 있는 우원식 의원이고요. 이학영 의원님 오셨고, 남인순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기식 의원님 오셨고, 장하나 의원님, 홍, 홍익표 의원, 박홍근 의원님 이렇게, 이렇게 참여했습니다. 어, 이제 십구 대 국회의 마지막 국회입니다. 저희 을지로위원회는 이천십삼 년 오월 남양유업 사태를 거치면서 갑의 횡포를 막고 을의 눈물을 살리자 이런 취지로 위원회를 구성을 하고 이제 이 년 반쯤 활동을 했습니다. 새누리당이 민생법안을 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 을지로위원회가 현장에서 본 민생법안은 그런 법안이 아닙니다. 새누리당이 이야기하는 관광진흥법 이런 것들이 민생법안이 아니라 저희들이 고민하고 현장에서 봐왔던 그 현장을 살리는 법안들이 민생법안입니다. 그 핵심은 이런 겁니다. 이천구 년에 재벌 대기업이 갖고 있는 사내 유보금이 이백칠십일 조, 올 초에 사내 삼십 대 재벌 대기업이 갖고 있는 사내 유보금 칠백십 조, 이 한 삼, 사 년 사이에 이렇게 많이 늘어난 재벌들의 사내 유보금이 상징하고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거는 우리 사회의 재벌들 중심으로 불공정이 횡행하고 불공정한 횡행, 횡행한 불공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권력이 나서고 그리고 공권력이 동원되고 이러면서 정말 처참하게 외치고 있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주지 않는 그 상황들입니다. 국민들은 도탄에 빠져서 민생을 살리자고 거리에 나와서 저렇게 외치고 있는데 재벌들은 들은 척도 안 하고 권력은 공권력을 앞세워서 사람을 죽음으로까지 이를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드는 이것을 극복하지 않고 우리 상황, 민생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보는 그 민생, 민생법은 이런 것들입니다. 재벌 대기업들이 골목 상권 침탈하고 그리고 중소기업, 중소대기업, 중소기업들의 기술을 침탈하고 일한 만큼의 대가를 제대로 주지 않기 위해서 비정규직을 끝없이 양산하고 거기에다가 노동계약을 하기 위해서 이제 비정규직의 나라를 더 확대해서 파견의 나라, 용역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이 법을 저지하고 또 그런 권리를 회복시키는 법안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우리 시대에 해야 될 민생법안입니다.
저희 오늘 그동안 을지로위원회가 현장에서 본 민생 법안들을 제출합니다. 다섯 개 분야 이십칠 개 법안을 중점 처리할 것을 요구합니다. 대기업의 횡포 중단, 중소자영업 보호 분야, 공정거래 질서 확립 분야, 공공부문 비정규직 보호 분야, 생활임금제 도입 분야, 건설노동자 소득보호, 건설산업 정상화 분야, 이렇게 다섯 개 분야. 그 다섯 개 분야는 자료에 잘 정리되어 있고 앞에 나오신 의원님들께서 한마디씩 하시면서 설명해 나갈 겁니다. 그 이외에도 돈이 없어서 매년 감옥 가고 있는 사만 명을 보호하기 위한 장발장법 이런 것들도 함께 포함시켜서 반드시 이번 국회에 통과시키고, 그래서 정말 힘있고 빽 있는 기득권 있는 사람들만 먹고 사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만 치부하고 떵떵거리는 사회가 아니라 거리에서 고통받고 기댈 데 없어서 눈물 흘리고 하는 우리의 서민들, 천만 비정규직, 육백만 자영업자들이 살 수 있는 사회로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이 시대에 해야 될 바로 민생법안입니다. 을지로위원회가 중심이 돼서 새정치민주연합이 십구 대 국회, 이 마지막 국회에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학영 의원님부터 한 말씀씩 해주시죠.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그냥 하신 걸로.
네, 그 대리점들이나 가맹사업, 가맹사업자들이 가장 고통받고 있는 게 이렇게 본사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문제점을 공정위에다가 제소하고 이를 시정하더라고 요청하는데 이게 무제한 세월이 걸립니다. 이미 다 피해는 볼 대로 보고 난 나중에 이렇게 어떤 결정을 하거나 또는 결정을 내리지 않거나 해서 공정의 이런 행정적인 절차가 빨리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공정위법과 또 가맹사들의, 가맹사들의 그 협의회가 현재는 인정만 돼 있을 뿐 어떤 법적 절차가 없어서 법적 절차의 제도를 만듦으로 해서 법적 지위를 강화하는 그런 가맹사업법, 또 건설 노동자들이 계속 피해를 보고 있는 현상이 재하청, 재하청 이루어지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제대로 임금을 받지 못하고 또 시행, 그 시공도 제대로 되지 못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고치기 위한 건설 대기업들 건설 직, 직접 시공제 이런 것들이 지금 발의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루빨리 돼서 우리 산업 현장에서 고통받는 노동자들 또 여러 가맹사업자들이 빨리 피해를 보지 않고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새정치민주연합 남인순 의원입니다. 네, 저는 공공부문을 중심으로 한 비정규직 노동자 보호 관련해서 이 방문 간호사들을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법안을 내놨습니다. 작년에 사실 방문 간호사들을 어, 지역 지방자치단체에서 어, 대량 그 계약을 해지하면서 어, 방문 간호 서비스를 받던 많은 취약계층의 어르신들이 어려움을 겪는 그런 문제들이 논의가 됐었는데요. 이 문제들이 다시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어, 제도적으로 지역보건법에 방문건강 전담 인력을 법에다가 규정하는 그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지금 법안 소위에 계류되어 있고 어, 이번 국회에서 통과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정무위원회 간사 김기식 의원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국회의 가장 중요한 권한이 예산과 입법에 관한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민생을 챙긴다라고 할 때 그 정당의 진정성은 바로 민생을 위한 예산과 법안을 처리할 수 있느냐, 그걸 처리할 의지가 있느냐, 처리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우원식 위원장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을지로위원회는 남양유업 사태로부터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이 년 반이 되도록 아직 남양유업 방지법은 제정되고 있지 못합니다. 얼마 전에 새누리당에서 남양유업 방지법에 대해서 전향적으로 검토할 수 있다라고 원유철 원내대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실제 저희 정무위 상임위원회에서는 남양유업 사태와 관련된 이 대규모 유통업 그 공정화에 관한 법률, 대리점 유통 공정화에 관한 법률과 관련해서 공정거래위원회의 고시로 행정적으로는 할 수 있으나 이 남양유업 방지법을 입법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 여전히 새누리당의 입장입니다. 이번에 원유철 원내대표가 이야기한 것처럼 어, 남양유업 방지법을 이번 정기국회에 진정으로 통과시킬 의지가 있다면 어, 내일부터 저희 정무위원회 법안심사 소위가 아, 개최되고 마침 공정거래위원회가 내일 오전 첫 번째 법안심사에 들어갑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 반에 열리는 법안심사 소위에서 새누리당이 만약 남양유업 방지법 제정에 대해서 여전히 소극적인 태도를 취한다면 지금 원내대표가 이야기한 것은 대국민 사기극에 불과한 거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남양유업 방지법은 반드시 이번 정기국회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 새누리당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카드 수수료 인하와 관련해서 프랭카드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정무위에 삼 년 반 동안 법안심사 소위에 있습니다만 카드 수수료 문제나 최근 논의되고 있는 대부업체나 금융권의 이자율을 낮추는 문제가 나올 때마다 정부 여당은 일관된 입장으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입법적으로 개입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고 하는 입장을 일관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부업법의 최고금리 인하를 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지금 여야 간에 입장 차이가 있, 있습니다.
어, 그러나 총선을 앞두고 새누리당에서 당정협의를 통해서 카드 수수료 인하를 수용한 것에 대해서는 적극 환영합니다만 이번에 어, 취해진 어, 카드 수수료 인하 대상은 어, 영세사업자는 이억, 연매출 이억 이하, 어, 그 다음에 예, 중견 사업자는 연매출 삼억 이하이기 때문에 전체 가, 예, 영세사업자들의 어, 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 당에서 제출한 일반 가맹사업자를 포함해서 카드 수수료 전체를 일 퍼센트 이하로 어, 줄여서 오이시디 또 유럽 이유 국가들이 취하고 있는 낮은 카드 수수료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입법도 이번 그 법안심사 소위 과정에서 반드시 심사에서 통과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환경노동위원회 장하나 의원입니다. 저는 건설근로자 고용개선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는데 이것은 건설 분야의 직종별, 그 업무별 적정 임금을 환경부 장관이 고시토록 하고 어, 이것을 관급공사에서 어, 준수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현재 건설업계는 그 저임금 장시간 노동 그리고 고령 노동자들의 그 어떤 그 노동 관행이 계속 반복이 되고 수십 년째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 건설업계도 사실상은 우리 청년들이 갈 수 있는 좋은 일자리가 되어야지만이 안전한 건축물을 지을 수 있고 또 청년의 일자리 문제도 제고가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적정임금 도입 법안을 조속히 논의하고 통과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부 언론과 또 여당에서 우리 을지로위원회의 지난 활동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폄훼와 비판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입법 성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그 을지로위원회가 생긴 이후에 을지로 중점 법안을 꾸준히 국회, 매, 그, 그 국회에서 논의를 하고 있고 어, 통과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만약에 을지로위원회의 중점 추진 법안 자체가 문제가 있고 민생법안이 아니다고 하면 그러한 그 비판들은 당연히 수용해야 할 것이고 어, 수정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을지로의 진짜 민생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이것을 반대한 정부와 새누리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생을 반대하고 있는 이런 세력에 대한 비판이 타당하지 진짜 민생법안을 계속 추진하고 있는 을지로위원회의 입법 성과 얘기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저희는 관광진흥법 그리고 서비스, 그 서비스산업발전 기본법 등등 그 말도 안 되는 가짜 민생법안 계속 요구하고 있는 정부와 여당을 강하게 규탄하면서 진짜 민생법 내용으로 승부하는 마지막 십구 대 정기국회를 약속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산업자원통상위원회 홍익표 의원입니다. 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그 경제민주화가 완전히 후퇴했습니다. 박근혜 원래 줄푸세, 박근혜 대통령이 원조죠. 세금은 줄이고 규제는 풀고 관련돼서 이러한 기업들의 그 대기업들의 그 자유로운 횡포나 이런 것들을 무자, 무, 그 무제한적으로 허용하는 법안을 만들어내겠다는 것이 줄푸세인데, 이러한 경제민주화는 후퇴되고 줄푸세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산업자원통상위원회 법안소위에서 우리 을지로위원회에서 중점적으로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분야인데요. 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대형 복합 쇼핑몰의 폐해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계획되고 있는 것만 이십칠 개, 전국적으로 스물일곱 곳의 대형 점포가 입점 계획을 이루고 있는데, 이것은, 어, 과거에 그냥 대형, 그냥 뭐 그 대규모 쇼핑 마트하고는 완전히 다른 형태로, 어, 지역 상권을 송두리째, 어, 붕괴시키는 거기 때문에 관련돼서, 어, 그 하나는 우리 산업통상자원위에서 유통산업발전법을 통해서, 어, 조금 더 그 입점에 따른 규제를 좀 강화하는 것이고, 또 다른 방안은 국토위원회를 통해, 통해서 입점 자체를 근원적으로 차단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저희가 좀 추진하고 있는 것은, 어, 그 상생협력과 동반성장 문제입니다. 어, 특히 상생법과 관련돼서, 어, 중소기업, 중소기업청이 강제적으로, 어, 동반성장 분야의 그 분야를 강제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을 좀 강화하는, 어, 현재 동반성장이 있지만 사실상 이게 민간 기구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조정 기능이 거의 미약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늦춰지고, 어, 현장에서는 대부분의 그, 저, 영세 자영업자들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속하게 동반성장이, 동, 그 상생협력법을 좀 강화해서 중기청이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동반성장의 토대를 만드는 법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난번에 저희가 기술 탈취한 기업들의 조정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분이 했던 말이 지금도 남습니다. 어, 가진 자는 양심이 없고 없는 자는 기회가 없다라는 말씀을 한 기업인이, 중소기업인이 하셨습니다. 어, 다시 한번 우리 사회가 어, 최소한의 양심과 정의, 그리고, 어, 이, 일한 자들이 좀 더 희망을 갖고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데 을지로위원회가 적극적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박홍근 의원입니다. 우리 그 교문위원회는 을지로위원회에서 크게 교육공무직법, 방과후 강사 처우 개선법, 예술강사 처우 개선법 이렇게 세 개가 중점법으로 저희가 지금 어, 이번에 다룰 예정입니다. 특히 이제 제가 낸 법안은 방과후 강사 처우 개선법인데 전국에 십육만 명의 초중고등학교에 방과후 강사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받는 월 평균 급여가 한 사오십만 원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분들에게 민간 유탁업체에서 과도한 각종 명목의 수수료로 적게는 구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육 퍼센트까지 떼갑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은 그동안 우리가 국정감사에서 강하게 지적을 했고 황우여 교육부 장관이 이것을 십오 퍼센트 이하의 수수료로 낮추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저희가 이후에 다시 한번 확인할 거고요. 이 법을 통해서는 그동안 초중고법에 이 방과 후 강사에 대한 정의 정도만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별도의 법을 통해서 방과 후 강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 계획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운영, 지원, 그리고 평가의 과정까지 전반적인 내용을 담당하는, 그래서 중앙부터 각 지방에 이 방과 후 학교와 관련된 지원센터를 설립하고 이 강사들의 처우와 고용에 대한 부분을 어, 담는 법안을 어, 냈습니다. 이 부분이 어, 반영돼서 정말 아주 열악한 고용 조건에서 어, 그 활동하고 있는 이 방과 후 전국의 강사들에게 어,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이 되기를 저희들 또한 바라고 있고 이번에 법 통과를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법안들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홍익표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어, 민생법안의 핵심은 가진 자에게는 없고의 양심을 찾아주는 일이고 없는 자에게는 기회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한 없는 자들에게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기자 여러분들도 이런 민생법안에 무관치 않습니다. 지금 새누리당이 하자고 하는 대로 하면 기자 여러분들도 다 파견 용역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자고 하는 법대로 하면 여러분들의 노동권이 보장되는 그런 사회가 만들어집니다. 누가 진짜 민생 세력이고 누가 진짜 가짜 민생 세력인지 기자 여러분들의 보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양심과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한 노력 을지로위원회는 중단치 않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